안녕하세요. 따뜻한 교육 소식을 전해드리는 경북교육 매거진입니다. 경북교육청이 대입 수능 시험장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점검 대상은 안동 11곳, 경주 9곳, 포항 15곳과 영주 8곳 등 모두 81개 학교로 지진 위험 지역과 화재 대비 등에 대해 중점적으로 점검했습니다. 지진 수해 피해 학교는 교육부, 민간 전문가와 합동으로 점검하고 나머지 학교는 교육지원청 자체 점검으로 추진했습니다. 교육청은 안전점검 결과 보완이 필요한 경우 20일까지 조치를 마칠 계획입니다. 경북교육청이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전 마지막 한 달 대비 전략을 안내했습니다. 수시에 지원한 학생들은 수능 최저기준 등급에 유의하며 수시 결과 발표에 흔들리지 말고 수험생들은 자신의 취약 부분 보완을 중심으로 학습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특히 올해 수능시험도 EBS 연계 교재가 큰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보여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동안 EBS 연계 교재를 중심으로 학습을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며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고 수능 당일 챙겨야 할 준비물과 유의사항도 한 번 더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북교육청이 22개 시군대항 비대면 초중구간 마라톤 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코로나19로 인해 기존 경기 방식과는 달리 경기장에 한 개 지역 교육지원청 초등부와 중학부 경기를 진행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선수들의 경기 모습은 교육청 유튜브 채널인 맛쿨멋쿨TV에서도 올라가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경북교육청이 초등 고학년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지역 독립운동 이야기, 안동 봉화 독립운동사를 발간했습니다. 교육청은 지역 독립운동가와 유적지, 역사 등의 내용으로 교재를 구성해 초등학교 고학년생들이 지역의 독립운동 유적지를 체험할 수 있도록 워크북 형식으로 활용을 높이고 있습니다. 작년엔 안동 독립운동사 교재 발간과 독립유적지를 직접 체험하는 역사 탐방을 실시했고, 올해는 봉화 독립운동사 교재 발간과 봉화 지역 독립운동 유적지 답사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지역교육과정 교과연구회는 앞으로 4에서 5년간 도 여러 지역의 독립운동 교과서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임종식 교육감이 일반직 공무원 28명과 함께 모두가 공감하는 교육시책을 만들기 위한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일반 직원 10명에게 교육감 표창 수여와 교육감과의 소통 시간을 가졌고, 진행은 코로나19를 감안해 현장 참석자를 최소화하는 대신 교육청 유튜브 맛쿨멋쿨TV를 통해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직원들도 실시간 댓글로 소통할 수 있게 했습니다. 참석한 공무원들은 현재 시범 운영하는 학교 지원센터에 대한 현장 공무원들의 요구를 반영해 설명회 개최와 인력 증원 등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교육청은 이번 교육감과의 대화에서 논의된 다양한 의견을 도교육시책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2021학년도 경북교육청 중등교사 임용시험 응시원서 접수 결과 567명 선발해 모두 3,836명이 지원했습니다. 경쟁률은 공립이 7대1, 사립이 31대 1로 사립의 경우 공사립을 동시 지원제 시행에 따라 1지망을 공립, 2지망을 사립으로 선택한 동시 지원자가 포함돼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공립 과목별 경쟁률은 역사가 가장 높았고 국어, 영어 순이었습니다. 그 외 과목별 세부 경쟁률은 도교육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차 필기시험은 오는 21일 실시됩니다. 경북교육청이 2021학년도 공사립 유치원과 초등학교, 특수학교 교사 임용시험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시험에는 선발 인원 437명에 1,156명이 지원해 2.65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1차 합격자는 선발 인원의 1.5배수를 선발하며 결과는 12월 9일 경북교육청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천 문성중학교와 경산 자인중학교가 2020 대한민국 청소년 온라인 창업경진대회에 장려상을 확보해놓고 이달 결선에서 대상에 도전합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온라인 창업경진대회는 교육부 주관으로 매년 우수한 창업 동아리를 선발하는 대회입니다. 이번 대회는 전국 초중 고등학교에서 113개 동아리가 출전했으며 중학교 진출팀을 배출한 지역은 경북과 서울 단 두 곳입니다. 전교생 34명의 작은 학교인 경산 자인중은 신호등 달걀 보관함으로, 김천 문성중 창업 동아리는 친환경 UV 자동안심 살균기로 진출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4차 산업혁명 기술시대를 맞아 학생들의 진로 개척 능력과 창업가 정신을 키우기 위해 창업체험교육연구학교와 지역창업체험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경북에서도 초중고 무상급식이 전면 실시됩니다. 경북교육청은 경상북도 도의회와 초중고 무상급식 전면 실시 협약을 체결하고 내년부터 전면 무상급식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치에 따라 급식 인건비와 운영비는 교육청에서 100% 부담하고 식품비는 교육청과 도, 시군이 각각 30%, 21%, 49% 비율로 분담하기로 했습니다. 교육청은 원래 올해 고등학교 3학년을 시작으로 내년엔 2학년, 2022년에는 전학년으로 무상급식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었지만 학부모 부담 경감, 교육복지 차원에서 이를 앞당겨 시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도내 초중고등학교와 특수학교 학생 26만 800여 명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경북도 장애학생의 현장 실습 운영과 취업 지원이 강화됩니다. 교육청은 오는 27일까지 특수교육 학생을 대상으로 현장에서 학생들의 안전과 인권이 보호되는지를 파악하기 위해 현장 실습 운영 실태를 점검합니다. 교육청은 장애 학생 현장 훈련 현황과 장애인 고용인식 개선 교육 실시 여부, 사업장 안전관리 등을 확인하고 장애 학생에게 애로사항을 현장에서 직접 듣는 시간도 가집니다. 또 장애 학생 현장 중심 맞춤형 일자리 사업을 점검해 장애 학생이 일반 사업체에서 집중훈련을 거쳐 취업까지 연계하도록 지원합니다. 최원아 교육복지과장은 취업에 어려움이 있는 장애 학생에게 지역사회에 있는 사업체를 발굴해 현장 실습을 통해 취업까지 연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내 마음의 시 순서입니다. 정두리 시인의 둥글게를 준비했는데요. 풍천 풍서초등학교 2학년 윤신우 학생이 들려드립니다.
둥글게. 정두리. 대추나무를 올려다보며 감나무 곁에 서서 보면 뽀로통한 꽈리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보면 우리는 다 안다. 여름을 보내고 가을이 제 차례 알고서 찾아오는 걸. 언덕에서 마주친 해바라기 씨앗도 밤하늘 밤톨만한 아기 달도 흙 속에서 맘대로 자란 질긴 뿌리도 여름을 보내고 가을을 만나면 둥글게 둥글게 단단해져야지. 이제는 더 한층 늠름해져야지.
교육 매거진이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